어제 공수처와 경찰은 스스로 거대 권력 민주당의 부역자가 되어 법치 붕괴의 선봉에 섰습니다. 애당초 공수처는 내란죄에 대한 수사권도 없습니다. 공수처는 초법적인 존재가 아닙니다. 도대체 무슨 법적 근거로 대통령을 조사하겠다는 것입니까? 체포영장도 영장 집행과정도 온통 편법과 불법으로 얼룩져 있었습니다. 공수처법에 명기되어 있는 서울중앙지법이 아닌 서울서부지법에서 체포영장을 받아낸 것부터가 영장 쇼핑이라는 비판을 받고 있습니다. 심지어 중앙지법에 영장을 청구하려 했다가 잘 안 되니 우리법 연구회 출신 판사들이 장악하고 있는 서부지법으로 갔다는 의혹까지 제기되고 있습니다. 일 차 체포영장 당시에는 형사소송법 제백십 조와 백십일 조를 무력화시키는 내용이 판사가 적어놓은 것이 심각한 문제로 지적됐습니다. 삼권 분립이라는 기본 원리조차 무시된 영장이었음에도 공수처와 경찰은 이것을 관저 진입의 근거로 삼았습니다. 이번 체포영장을 다른 판사가 발부하면서 그런 내용을 넣어주지 않자 공수처는 꼼수와 위조까지 동원했습니다. 공수처는 관저 외곽 경호를 담당하는 오십오 경비단장에게 협조 공문을 보내 이를 허가하는 회신을 받았다고 공지했습니다. 이것부터 새빨간 거짓말이었습니다. 공수처가 공개한 승인 회신 공문은 자신들이 보낸 공문에 경비단장의 직인이 찍힌 쪽지가 풀로 붙여진 것이었습니다. 도대체 어느 기관이 상대 기관의 공문에 쪽지를 붙여서 회신합니까? 이 공문만 봐도 협조 공문을 보내고 회신을 받았다는 공수처의 주장이 명백한 거짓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들은 조사 명목으로 오십오 경비단장을 국수본으로 부른 뒤 자신들의 공문에 조잡하게 허가 문구가 담긴 쪽지를 붙이고 경비단장 단장을 압박하여 강제로 직인을 받았다고 합니다. 수사관들이 경비단장에게 도장을 받아 찍었다는 주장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사실이라면 공수처장부터 책임을 져야 하는 쉬-, 심각한 위법행위인데도 공수처는 그런 일 없다는 말만 하고 해명을 내놓지 못하고 있습니다. 더 황당한 사실은 애당초 오십오 경비단장에게는 관저 출입을 허가할 권한 자체가 없다는 것입니다. 유일하게 출입 허가 권한을 가진 대통령 경호처에서 출입 허가를 받아낼 길이 없자 이 같은 대국민 사기극을 벌인 것입니다.